안녕하세요. 강동선 ABA 연구소 소장 강동선입니다. 오늘은 도전적 행동과 약물 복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도전적 행동 중재를 하든지 아니면 현재 행동에 대해서 집중이 안 되거나 아니면 어떤 특정한 행동 때문에 다른 걸 학습을 하거나 사회에 적응하는 데 어려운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때 학교나 가정, 기관에서 약물 복용에 대해서 많은 고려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약물 복용에 대해서 아직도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약물 복용을 정확하게 어느 때 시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확한 답을 드릴 수 없지만은 조금 더 의료적인 영역이기는 하지만은 ABA에서는 이 도전적 행동과 약물 복용을 어떻게 생각하고 다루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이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도전적 행동 중재를 하고 많은 사례를 보고 그리고 다른 약물을 복용한 이전과 이후의 내용을 파악해 본 결과 현재 약물 복용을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좋은 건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약물 치료에 대해서 한번 지금까지 밝혀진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내용에 다 나와 있어요. 자, 다양한 도전적 행동들이 있죠. 약물 치료는 다양한 약물 치료들이 광범위하게 되고 있거든요. ABA에서 특히 행동 중재를 할 때, 그리고 긍정적 행동 지원을 한다, 여러 가지 형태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때 약물 치료를 안 하는 게 아니냐, 안 그러면 약물 치료를 꼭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제 정확하게 이야기 드리자면은 ABA에서는 약물 치료와 병행을 한다라는 걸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도전적 행동을 교정하기 위해서도 약물 치료를 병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선적인 고려는 약물 치료가 아니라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고 그 내용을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도전적 행동을 교정을 위해서 이렇게 약물 치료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증거가 확립되어 있거든요. 많은 연구에서 약물 치료를 통해 가지고 행동이 교정이 되었다. 특히 약물 치료뿐만 아니라 행동 중재와 병행을 했을 때 그만큼 좋은 효과를 봤다라는 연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잘 병행하는 것이 중요하고 어떠한 부분에서 약물 치료가 들어가야 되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교사가 보는 거, 어머니가 보는 거, 그리고 의사가 보는 게 틀릴 것 같아요. 현장에서 아이들을 직접 중재하고 교육하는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런 임상적인 방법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이유와 그리고 그 이제 현행 수준에 따라서 이 약물을 쓰는 것이 조금은 다르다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발달장애인, 지적장애인, 자폐성 장애인 같은 경우에 이제 정신과적 장애를 동반하는 걸로 나와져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적장애만 가지고 있다, 자폐성 장애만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 특성에 더해 가지고 이런 정신과적 장애를 동반한다는 것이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의 경우에 60에서 70% 정도가 ADHD, 그 조울증, 간헐적 충동조절장애, 틱장애, 수면장애 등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밑에 보면은 약물을 복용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에서도 하나의 힌트가 있는 것 같아요. 지적장애, 자폐성 장애냐, 그리고 특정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약물을 복용하느냐, 이런 부분들로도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정신과적 장애를 동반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특수교육 대상에서 말고 장애인 복지법에는 정신장애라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특수교육법에서 말하는 정서행동장애하고는 조금은 다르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신과적 장애가 동반되었을 경우에는 이거는 하나의 행동도 있겠지만은 이런 정신과적 부분은 약물을 고려해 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이나 안 그러면 성인이나 아동이나 이제 우리 행동 중재를 할 때 그 대상이 특정 행동을 보이는데 이거는 그냥 행동이 아니라 정신과적 장애하고 동반된 것이 아니냐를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러면은 이 정신과적 장애는 행동 중재만 가지고 중재하기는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약물 복용을 통해 가지고 그런 정신과적 부분은 조금 해소를 하고 이 이후에 행동과 관련된 부분은 또 행동 중재를 통해서 이렇게 같이 병행을 했을 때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약물 치료는 그러면 과연 언제 하는 것이 좋으냐라고 했을 때 이 세 가지로 한번 나눠봤어요. 자, 첫 번째가 행동의 기능이 없을 때입니다. 제 영상에 보면은 자, 행동의 기능 평가라는 부분이 있고 행동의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린 적이 있거든요. 행동의 기능은 이제 행동을 하는 이유라고 했습니다. 행동을 통해서 얻게 되는 것을 행동의 기능이라고 하고, 관심, 회피, 자동 감각적인 강화, 신체적 문제, 강화물 습득, 이 5가지 기능에 의해서 모든 행동들은 유지가 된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어요. 행동을 하는 이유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기능 평가를 해봤을 때 행동의 기능을 찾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관심받기 위한 것도 아니고 하기 싫어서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이상하네. 뭔가 얻으려고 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신체적으로 검사를 하니까 뭐 아프다 이런 개념으로, 정신과적 요소는 아프다는 거하고 좀 다르게 봐야 돼요. 그래서 좀 아프다, 특정 부분이 아프다 이런 부분으로 또 볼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불편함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능하고 상관없이 갑자기 관심받고 싶을 때도 하는 것 같고 그렇지 않을 때도 하는 것 같고 하기 싫을 때도 이런 도전적 행동을 하는 것 같은데 딱히 이건 좋아하는 건데도 오늘은 왜 그런지 또 하고 있는 것 같아. 보면은 뭐 집에서 딱히 다른 일은 없었다고 하고 이렇게 행동을 우리가 이유를 파악하기 힘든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우리가 정신과적 요소하고 같이 병행을 해봐야 되고, 그러면 기능이 없을 때는 보통은 이렇게 정신과적 요소를 같이 가지고 있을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약물 치료를 고려해 봐야 된다라는 부분으로 이야기 드리고요. 그리고 현재 행동이 감당하기 힘들 정도의 심각성을 보일 때입니다. 기능은 알겠어요. 관심받기 위한 것도 알겠고 특정한 루틴, 자동 감각적인 강화에 의한 것도 알겠어요. 그리고 하기 싫어서 저렇다는 것도 알겠는데 나이가 좀 있거나 안 그러면 그 행동을 통해 가지고 우리 아동이나 안 그러면 청소년, 성인에 따라서 이 행동이 뭐 폭력 행동, 안 그러면은 파괴 행동이 나타나 가지고 정말 이게 감당하기 힘들 때가 있어요. 특히 자해를 할 때 우리가 자해하고 있는 걸 기능을 가지고 중재를 하는데 정확하게 기능에 맞는 중재라고는 하지만은 그걸 통해 가지고 당장 당사자나 주변의 사람이 위험에 노출이 된다고 하면은 이럴 때는 할 수 없겠죠. 그래서 너무 감당하기 힘들 때는 중재하는 사람도 조금 위협을 느낄 수도 있고 이거에 대해서 너무 고민스러울 때가 있을 거예요. 이럴 때는 오히려 약물을 통해서 행동의 정도를 감소시키는 겁니다. 즉 우리가 어느 정도의 행동을 해야 이 정도면 그래 나는 중재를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행동이 너무 심각하고 힘들 때는 알겠는데 나도 해볼 수는 있겠는데 나도 너무 부담스러워. 나도 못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약물 치료를 통해서 행동의 정도를 조금은 낮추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행동의 정신과적 요소하고도 병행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특히 이제 우리가 ADHD나 충동성과 관련된 부분들 있죠. 이게 정신과적 요소라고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게 스스로 조절이 안 되는 것 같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감정이 조절 안 되거나 그러면 때로는 또 다른 원인에 의해서 조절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또 약물 치료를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의 행동도 낮출 필요성이 있고, 그리고 부가적인 요소를 없애야 우리가 정확한 기능 평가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기능이 없을 때하고 조금 중복되는 부분이 있지만은, 즉 스스로 감당하기, 스스로 조절이 안 되는, 그러니까 내적으로 일어나는, 신경학적으로 일어나는 나의 조절과는 상관없는 이런 행동일 때는 우리가 약물 치료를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여기에는 적지 않았지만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었어요. 아이가 지금 주의가 산만해요. 그럼 당연히 ADHD 성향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죠. 자폐성 장애지만은 때로는 지적장애일 수도 있고요. 그러면 약물을 복용해서 지금 언어도 올려야 될 것 같고 주로 이제 어린 아이에 대한 개념인 것 같아요. 약물을 통해 가지고 이 행동을 조금 잡고 이 치료나 교육을 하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요? 아니면 약물을 먹으면은 내성이 생긴다고 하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하나의 착석이 안 되거나 반응이 없을 때, 그리고 때로는 너무 이제 주의 집중과 관련해서 이런 부분들도 도전적 행동의 한 일환입니다. 우선은 행동 중재와 교육적인 방법, 훈련을 통해 가지고 이걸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한 것 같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노력을 다방면으로 다 해봤는데 이거는 아마 잠재력이나 어느 정도 이 신체적으로 하기 힘든 것 같아 라는 부분이 있을 때는 약물을 복용해서 어느 정도 집중도와 그 착석을 유도하고 중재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중요한 거는요, 어느 정도 중재가 잘 이루어지고 나면은 그게 중재에 의한 건지 약물에 의한 건지, 그리고 뭔가 잘했을 때 어떤 요인인지 알기 힘들 때가 있거든요. 힘들다고 해서 뭔가를 빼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같이 병행을 해서 좋아지는 거는 같이 좋다라는 걸 일단은 전제를 두고요. 이후에 이거는 감당하기 힘든 정도는 아니라고 봤을 때 어느 정도 교육을 통해서 행동이 바르게 정립이 되면은 약물을 조금씩 줄여나가는 노력이 꼭 병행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행동 중재일 때도 그럴 수 있는데 임시방편으로 현재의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다른 활동을 하기에 너무 힘들고 때로는 교육을 위해서 임시방편으로 한 부분이라면은 특히 이때는 다음에 줄일 수 있는 그런 계획까지 고려를 하면서 약물을 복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물의 종류는 그럼 무엇이 있느냐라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약을 먹고 있지? 이런 부분도 있는 거거든요. 약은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고요. 그리고 주로 이제 특정 병원에 따라서 조금 처방해주는 요소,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약이 있거든요. 그러면 의사 선생님에 따라서 어떠한 약을 이렇게 처방해 줘야 되는 거는 동일한 효과일지는 몰라도 조금은 다른 걸 쓴다라는 거, 이거는 염두에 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는 크게는 이 5가지 영역으로 해서 행동중재와 관련해서 이런 약을 복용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가 비정형 항정신병 약물입니다. 그래서 정신과적 약하고 이렇게 연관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와 관련된 약물 많이 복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특히 이제 기분 조절과 관련된 부분이 많다고 했죠.
우리가 우울도 있겠지만은 양극성, 그래서 또 안 그러면은 나의 웃음이나 또 특정한 기분들이 조절이 안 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들도 한번 보면서 우리가 이러한 약을 처방을 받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특히 이제 자폐성 장애를 보이거나 나의 순간적인 기분 조절과 관련된 부분들이 많이 나타나거든요, 현재. 그럴 때는 이 부분을 약을 좀 복용하고 나서 많이 좋아지는 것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세로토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행복 이제 호르몬제라고 할 정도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행동 중재와 관련해서 도파민, 세로토닌, 그리고 밑에 보이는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부분이 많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충분히 확보가 되어야 어느 정도의 나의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된 약도 많이 복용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중추신경 자극제와 관련된 부분이 있어요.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신경자극제라고 생각하는데 여러 행동과 관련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약을 먹으면은 어느 정도 ADHD나 이런 부분들의 행동을 감소시킬 수 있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같은 ADHD라도요, 우리가 중추신경 자극제로 이렇게 조절하는 경우가 있고요. 안 그러면 항정신이나 세로토닌이나 다른 걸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이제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이 부분도 사용하기도 하거든요. ADHD는 뭐 행동적인 부분이고 주의력적인 부분이니까 딱 이걸 먹어야 된다는 건 없습니다. 그 특성이나 이걸 보고 나서 그리고 어떠한 부분이 더 원인인지에 대해서 알고 이렇게 복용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건 아마 의료적인 부분에서 아마 더 전문적인 의사 선생님께서 아마 잘 처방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적 노르에피네프린 재흡수 차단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이 약에 어떤 약이 있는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아이는 안 그러면은 내가 가르치는 학생은 저 약이 아닌데 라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제가 대표적인 거 몇 개 들고 왔고 지역마다 이게 대표적인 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그거는 충분히 고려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정형 항정신병 약물 아까 이야기했죠. 리스페리돈, 자, 리스페달정 이렇게 해가지고 이 계열의 약들이 있어요. 그리고 아리피프라졸이라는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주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파괴적 행동이나 이제 충동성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집중이 안 되고 그리고 정신분열, 조현병이죠, 지금 양극성. 그래서 보통 보면 우리 아이들 중에서 약물을 복용할 때 이후에 나올 아빌리파이정도 있는데 이 아빌리파이정하고 리스페딘정, 리스페달정을 해서 이 부분의 약을 가장 많이 복용하는 걸로 저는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부분하고 연관돼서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도 있을 것이고 아마 오른쪽에 효능을 보시면은 좀 가장 연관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아리피프라졸 같은 경우에는 자폐성 장애와 관련된 과민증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조현, 뚜렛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약물 복용은 요즘에 그냥 이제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때로는 요새 약봉지에서도 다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파악해 놓고 이 약이 어떨 때 효능이 있는지, 제가 여기에 적지 않은 부작용은 있습니다. 그 부작용은 워낙 다양하게 나타나서 제가 적지는 않았거든요. 부작용도 대표적인 부작용을 조금 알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약에 의한 부작용인지 효능도 있겠지만 부작용도 있겠죠. 그러면 이 약에 의한 행동은 아닌지를 잘 파악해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보통 보면 어떤 것이냐면요, 잠을 잘 못 자는 경우 있습니다. 잘 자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비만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소변 실수를 하는 경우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이게 약물에 의한 건지 아니면 정말 행동의 기능에 의한 건지를 좀 파악해 봐야 우리가 중재를 할 때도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자, 기분 조절제 같은 경우에 자, 이 리튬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약이 있습니다. 거의 웬만하면 지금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는 거의 알약 형태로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이 조제해 가지고 다 먹는 겁니다. 그래서 발프로에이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양극성 장애, 특히 이제 뇌전증과 뇌전증에 뒤따르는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하거든요. 우리가 약물 복용할 때 뇌병변 장애가 있거나 또 다른 간질, 다른 부분이 있을 때 약물 복용에 어려움이 있어요. 그럴 때도 이거는 약물이 있어서 무조건 부작용이 있어서 복용을 못 하겠네 라고 접근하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기존에 사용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10가지 약이 있다라고 하면은 다른 부분의 원인이 있다라고 하면 5가지나 3가지로 줄어들 거예요. 그래도 쓸 수 있는 약은 분명히 있으니까. 그런데 어떤 병원에 가면, 특히 대학병원에 가면은 이런 부작용과 여러 요소 때문에 협진을 통해 가지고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정 약을 사용해도 된다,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 같은 경우에 자, 여기 보면은 강박, 우울, 기분하고 이런 불안하고 연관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행복 호르몬제 같은 느낌이 있다라고 했죠. 이 부분을 조금 해소를 할 수 있고, 이 부분이 조금 낮게 나올 때 분명히 이런 이제 오른쪽에 행동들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면 세로토닌이 충분히 보급이 되면은 우리가 이 부분에서 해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의 약도 좀 많이 복용하고 있어요. 자, 중추신경 자극제. 자, 메틸페니데이트, 메디키넷이라고도 하고 콘서타 오로스라고도 합니다. 그 아빌리파이죠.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면은 DSM-5 기준에 6에서 17세 이하의 소아와 청소년, 그리고 성인한테도 ADHD 치료에 많이 포함됩니다. 초반에 많이 먹진 않더라고요. 이제 중간부터 해서 이제 먹긴 하던데 다른 약을 먼저 고려하고, 그래도 결국에는 이 약을 복용할 때쯤 해서 좀 쓰는 이유는 나이도 그렇고 특히 ADHD와 관련 복합적인 증상에서 이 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 약도 복용하는 경우를 제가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빌리파이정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우리가 나왔지만은 자폐성 장애와 관련된 과민증 있잖아요. 자, 이 부분에서도 상당히 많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단순 행동이 아니라 우리가 특정에 대해서 너무 과민하게 자극 행동을 한다 이런 부분이 있을 때 아빌리파이정을 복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폐성 장애고 좀 과민성을 보인다 이런 부분에 의해서 나오는 행동도 있죠. 뭐 특히 안 그러면은 뭐 손톱 주위를 뜯는다든지 뭔가 이렇게 과민증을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어떤 상황에 소리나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과민하게 반응할 때 아빌리파이정을 최근에는 많이 복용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조현과 관련된 부분, 그리고 양극성, 그래서 기분 조절하고도 좀 연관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복합적으로 좀 많이 현재 볼 때는 이 아빌리파이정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걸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선택적 노르에피네프린 재흡수 차단제에서 아토목세틴이 있는데, 자, 이 부분도 상당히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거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약물 복용과 관련된 특히 도전적 행동과 약물 복용과 관련해서 제가 내용을 조금 담아봤습니다. 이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약물 복용의 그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약물 복용은 우리가 무조건 한다 안 한다로 접근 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누가 복용하니 좋더라 이런 걸로 접근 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한테, 제일 전문가는 의사 선생님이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 전문가는요, 선생님이나 안 그러면은 또 다른 행동중재 전문가한테 물어보고 나서 그 전문가의 말을 듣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약을 복용하고 나서 이제 보호자나 이런 분들이 약을 먹였다 안 먹였다, 좋아졌을 때는 줄였다, 그렇지 않을 때는 늘렸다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상당히 잘못됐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히려 그렇게 먹이면은 내성이 겁나서 약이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 오히려 부작용이 더 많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행동은 더 안 잡히고요. 특히 행동중재나 우리가 특정하게 교육을 할 때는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간헐적으로 안 그러면 예측 못하게 약을 복용해 버리면은 처음에는 조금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겠지만은 장기적으로 볼 때는 오히려 행동이 더 심해지고 이후에 약을 복용하더라도 효능을 볼 수 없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정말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가지고 그런 컨설팅을 통해 가지고 약도 줄이려면 줄여야 되고요, 늘리려면 늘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약과 이렇게 정보를 잘 보고 나서 우리 그 발달장애인, 안 그러면 행동 중재가 필요한 아이들이 좋은 이제 행동을 보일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 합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